안녕하세요, 담스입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올리브영 어워즈 페스타 다녀왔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품들은 물론 쇼핑백 터지도록 받아오는 이벤트 선물까지 부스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좋아하는 브랜드부터 달려가야 되는데요. 제 인생 샴푸 닥터포헤어 이 년 연속으로 올영 어워즈에서 만나니까 너무너무 반갑더라고요. 올해는 올리브영 사 년 연속 어워즈 수상이자 샴푸 부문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. 괜찮아요. 닥터포헤어는 언제나 제 맘속에 일 등이니까. 올해는 현장에서 두피 진단 테스트도 받아볼 수 있었는데요. 저 두피 상태 좋다고 칭찬받았어요.
어제 스케일링 하셨던 거 약간 효과 보신 것 같아요. 두피가 전체적으로 각질량도 좀 많이 줄었고 깨끗해지신 것 같아요. 아, 맞아요. 좋아지셨어요.
현장에서 두피 상태에 맞는 샘플들도 챙겨주셨습니다. 제품 세분화되어 있는 거 보세요. 역시 두피 전문 브랜드는 다르다. 다음 목적지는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영업하고 다녔던 어노브. 어노브 트리트먼트가 작년에는 순위권에도 없었는데 올해 올리브영 헤어케어 전체에서 일 위를 해버렸어요. 벽에 딱 붙는 집착볼 던져서 선물도 받고 포토존이 너무 예뻐서 인증샷도 잔뜩 찍고 왔습니다. 어노브 트리트먼트는 일단 한번 써보면 무조건 재구매예요. 다른 유튜버분들도 올영 추천템, 올영 재구매템으로 진짜 많이 소개를 하던데 역시 일 년 만에 판매 탑을 찍어버렸습니다. 닥터포헤어와 어노브가 이렇게 나란히 올영 어워즈를 수상하면서 한정 기획 세트를 출시했는데요. 어노브는 트리트먼트 대용량 삼백이십 밀리리터 두 개와 실크 오일 에센스 샘플 들어있고 이만 사천구백 원, 폴리젠 샴푸는 삼백 밀리리터 용량 두 개에 만 구천구백 원. 더블 세트는 사랑입니다. 저는 괜히 뭐 딴 거, 쬐꼬만 거 샘플로 이렇게 껴주는 거보다 똑같은 걸로 두 개 이렇게 본품으로 빡! 이렇게 주는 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쵸? 어노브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, 이걸 처음 썼을 때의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일단 제형에서 한번 충격, 헹굴 때 이 차 충격, 향기에 삼 차 충격. 아니, 이 튜브를 짜는데 제형이 엄청 묵직한 거예요. 보통 트리트먼트들이 크림처럼 부드럽잖아요. 근데 이 어노브 트리트먼트는 이렇게 단단하고 쫀득해요. 와, 뭐가 이렇게 되직하냐. 처음에 좀 궁시렁거리면서 샴푸하고 딱 발라봤는데 이게 물에 쓱 녹으면서 모발에 다 스며들어가요. 주물주물 흡수시킨 다음에 물로 헹구는데 부드러움이 진짜 미쳤어요. 아니, 트리트먼트가 헹굴 때 다 부드러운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이건 진짜 그 부드러움의 차원이 달라요. 아까 그 꾸덕했던 제형 안에 있는 단백질이 다 모발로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만졌을 때 머리가 너무 매끄럽고 실크로 코팅한 것처럼 머릿결이 미친 듯이 부드러운 거예요. 어노브가 부드러움에 집착해서 제품을 만들었다더니 진짜 another level. 쓰면 쓸수록 머릿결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. 확실히 이게 실리콘으로 코팅만 한 트리트먼트가 아니라 단백질을 채워주는 트리트먼트라서 그래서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이거 봐요. 케라틴이 삼만 피피엠. 이렇게 단백질을 많이 넣으니까 제형이 그렇게 꾸덕하게 나올 수밖에 없지. 그리고 향기. 향기 너무 좋지 않아요, 여러분? 치하고 인공적인 단내가 아니고 향수로 만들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좀 고급스러운 은방울 꽃향기? 그러니까 플로럴 향수 같은 향이에요. 어노브 전 제품 다 똑같이 이 향이 나거든요. 향기 궁금하신 분들은 올리브영 매장 가셔서 한번 향기 맡아보세요. 폴리젠 샴푸는 뭐 말해 뭐해요. 저를 정수리 탈모에서 구원해준 샴푸예요. 솔직히 올해 저 다른 브랜드에서 샴푸 광고 제안이 좀 들어왔었어요. 근데 다 안 한다고 했어요, 진짜로. 탈모 겪어본 사람들은 알아요. 이게 돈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. 한 올 한 올이 얼마나 소중한데 <laughs> 폴리젠 절대 못 잃죠. 그렇다고 제가 이거 쓰면서 요 샴푸 써봤어요 이렇게 거짓말로 광고할 수도 없잖아요. 폴리젠 샴푸도 영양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제형이 좀 꾸덕하거든요. 한방 냄새, 코 찌르는 민트향 이런 거 아니고 따뜻하고 향긋한 모링가 꽃향기가 나요. 말이 필요 없어요. 폴리젠은 쓰면 쓸수록 진짜 머리가 덜 빠지는 게 눈으로 보이거든요. 뭐 수채구멍 청소하면서 화장대 밑에 머리카락 청소하면서 확실히 예전보다 머리카락이 덜 빠지는 게 눈으로 보이니까 이건 출구가 없어요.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쓰셔야 되고요. 꼭 쓰시고요. 내가 아직 탈모는 아니더라도 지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환경이다 하면은 예방 차원에서 쓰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 받아서 이 정수리 탈모가 생겼던 거거든요. 탈락한 모발은 되돌릴 수가 없어요. 한 올이라도 붙어 있을 때 꼭 미리미리 관리하세요. 이렇게 오늘은 저의 최 헤어템, 저의 탈모 구원템 소개해드렸는데요. 요 기획 세트 둘 다 올리브영에서 지금 역대급으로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. 아직도 안 써보신 분들은 진짜 믿고 한번 써보세요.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리뷰로 인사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고 또 만나요. 안녕!